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에버턴 대 리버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에버튼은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울버햄튼에 승리했으며 중앙 미드필더인 망갈라와 풀백 애슐리 영의 골이 터지는 등 시즌 최다인 4골을 폭발하며 대승했고 승격팀인 4샘에 패했고 그 이후 4경기에서 단 한 골도 뽑아내지 못했는데 반등의 신호탄을 쐈고 단 연승의 길목에서 더비 라이벌인 리버풀을 만나게 됐으며 리그 선두팀을 상대하기에 홈이지만 패하지 않는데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리버풀은 주중 원정 경기에서 뉴캐슬과 비겼으며 예상을 깨고 홈에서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린 에버튼 상대로 고전했지만 두 골을 기록한 살라를 앞세워 차선의 결과를 얻었고 아스날과 첼시, 맨시티 등의 추격이 있긴 하지만 아직 리그 1위고 챔스에서도 순항하며 여러 대회 우승컵을 노리는 이번 시즌이다. 리버풀의 승리를 본다. 비록 다음 주중에 챔스 일정이 있긴 하지만 리그 선두 자리도 지켜내야 하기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 이 경기가 머지사이드 더비라는 점도 그들의 집중력을 올리는데 도움이 될 것이며 반 다이크와 아놀드가 홈팀의 공세를 저지하며 경기를 운영할 것이고 누네스와 살라가 해결할 리버풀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라스팔마스 대 바야돌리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스팔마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선두인 바르샤를 잡았으며 선제골이 나온 이후 동점골을 허용했지만 최전방 공격수인 파비우 실바가 역전골을 만들었고 홈에서 마요르카에 패하며 강등권 재추락의 위기가 있었지만 리그 선두를 잡고 확실하게 분위기를 끌어올렸으며 마빈 박이 돌아온 측면에서 비티와 라미레스 등이 경기 내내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실바의 마무리가 좋았다. 바야돌리드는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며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 해볼 만한 상대인 헤타페 상대로 완패한 데다 홈에서 아틀레티코의 5골을 허용했고 마마두 실라와 마르틴, 이반 산체스 등 능력 있는 공격진이 있긴 하지만 기대를 모았던 수비가 무너져 있고 쿠르빈과 추마 등 중앙 수비가 상대의 침투에 번번이 공간을 내주고 있다. 라스팔마스의 승리를 본다. 바야돌리드는 경기력이 떨어지는데 특히 원정에서 경기력이 아쉽다. 페레즈가 불안한 측면도 안정감이 떨어지기에 모레이로와 라미레스, 마빈 박이 경기 내내 돌파로 원정팀을 공략할 라스팔마스가 승리하고 중위권 순위 경쟁에 뛰어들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제노아 대 토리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제노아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난적 우디네세에 승리했으며 전반 시작과 동시에 상대 수비수의 퇴장이 나왔기에 수적 우세를 활용했는데 피나몬티가 중요한 골을 넣었고 그로 인해 강등권과 격차를 두고 중위권 순위로 올라왔고 4경기 연속 무패에 성공했으며 발로텔리가 다시 돌아온 세리에서 조커카드로 후반 피나몬티와 미레티를 지원하며 공격 옵션이 늘어났고 프렌드럽의 중원 존재감이 확실하다. 토리노는 좋았던 시즌 초반과 달리 최근 흐름이 좋지 않고 로마와 유벤투스, 나폴리 등에 모두 패했고 홈에서 강등권 팀인 몬차 상대로도 승점 1점 추가에 그쳤으며 초반 팀의 상승세를 이끌던 최전방 공격수 두반 자파타가 부상으로 이탈한 이후 팀의 득점이 줄었고 아담스도 컨디션 난조에 시달리고 있다. 접전을 본다. 최근 분위기상으로는 4경기에서 승점 8점을 따내며 2차례의 클린시트에 성공한 제노아가 낫다. 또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는 경기이기도 하다. 그러나 승점 추가를 위해 리치와 리네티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최종 수비와 간격을 좁힐 토리노의 거친 수비를 쉽게 넘지 못할 것이며 두 팀이 밀고 밀리는 접전을 펼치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레버쿠젠 대 장파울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레버쿠젠은 주중 뮌헨과의 포칼컵 이후 다음 주중 인테르와의 챔스까지 일주일간 3경기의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해야 한다. 그러나 여러 대회 우승을 노리는 팀이기에 선택과 집중을 할 여유가 없고 무키엘레와 팔라시오스, 텔라와 아우구스토 등 로테이션 자원이 먼저 2, 3명 나올 수도 있지만 그리말도와 그라니트 자카, 탑소바와 비르츠 등은 풀타임을 소화할 것이다. 장파울리는 지난 라운드에서 승격 동기인 홀슈타인을 잡고 연패를 벗어났으며 뮌헨과 글라드바흐 등 상위권 팀에 연패하며 분위기가 추락했었는데 승점 3점 추가로 이제 중위권 진입을 노린다. 그러나 좋은 분위기에서 너무 강한 팀을 만나야 하는 부담이 크고 역습에 나설 길라보기를 제외한 모든 필드 플레이어가 쉽게 하프라인을 넘지 않는 수비 위주의 운영을 할 수 있다. 레버쿠젠의 승리를 본다. 주중에 뮌헨 원정을 소화한 부담이 있지만 워낙 스쿼드가 강점인 팀이기에 별 문제는 아니다. 가르시아와 자카가 중원에 나서 경기의 주도권을 서서히 가져올 것이고 그리말도와 프림퐁이 빠른 스피드를 앞세운 돌파로 원정팀 수비를 공략할 레버쿠젠이 승점 3점을 챙길 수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